웰니스병원 강동완 원장 자리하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치핵, 일단 무엇인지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네, 치핵은 흔히 알고 있는 치질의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이고요.
네.
대변 볼 때 피가 나고 또 항문 밖으로 치핵이 돌출되거나 또는 부으면은 통증이 생기는 것이 주요 증상입니다.
이게 사실 부끄러운 것도 부끄러운 거지만 수술하면 진짜 아프다고 알고 있어서 그냥 자꾸 미루고 미루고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수술 말고 약물 치료로 호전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가끔씩 피가 나고 돌출되는 초기 치핵의 경우에는 온수좌욕과 약물 치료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치핵이 돌출되어서 들어가지 않거나 통증이 있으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아무래도 치질은 항문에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또는 통증이 무서워서 치료를 미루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은 수술이 많이 발달됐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치핵도 뭐 1기부터 뭐 4기 정도까지 나뉘는 건가요?
네.
예, 초기 1기의 경우에는 온수좌욕과 약물 치료만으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꾸 미루지 마시고 초기에 뭔가 좀 증상이 나타나는 것 같다면 바로 좀 병원을 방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수술 방법이 다양해졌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떠한 방법들이 있습니까?
먼저 치핵 덩어리를 절제하는 방법뿐 아니라 고무줄로 치핵을 묶어서 피가 통하지 않게 해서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가게 하는 고무밴드 결찰술이 한 7, 80년 됐죠.
네.
그렇게 해서 또 다시 또 발달해서 PPH라고 불리는 자동문합 시술도 생겨났죠.
네.
또한 이러한 수술법들이 또 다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 개발된 바나나 클립 수술도 있습니다.
네.
이 중에서 대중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고무밴드 결찰술과 또 말씀드린 PPH 수술은 여러 가지 합병증 발생의 위험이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합병증이라고 하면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떨어져 나올 때 대량 출혈이 있을 수 있죠. 네, 한 1, 2주 뒤에 수술하고 나서 고무밴드 결찰술의 경우에는 한 3에서 5%의 경우에서 대량 만기 출혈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량 출혈에 있어서 쓰러질 수도 있죠.
아하.
또 고무밴드에서 떨어져 나오게 될 때에 이것은 상치핵 동맥, 그 동맥이 제대로 막히지 않아서 피가 쏟아져 나와서 고였다가 대변 보러 가서 엄청나게 쏟아지게 됩니다. 네, 두 번째는 항문 협착이 발생할 수 있죠. 고무밴드 결찰술의 경우에는 항문을 360도로 조아주면서 항문이 좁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또한 치핵 절제술이나 PPH 수술에서도 절제 부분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섬유화가 진행되어서 항문이 좁아질 수 있죠.
네.
세 번째 합병증으로는 지연성 창상인데요.
창상이 오랫동안 안 낫는 거죠. 이런 수술 부위 창상이 오랜 기간 회복되지 않는 경우인데 주로 변비나 항문이 좁은 사람 또는 치핵을 오래 방치해서 심한 상태로 오신 분들에게서 주로 발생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번째로는 대변이 새는 변실금이 발생할 수 있는데 치핵 수술에서는 변실금이 발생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지만 PPH 수술은 그 큰 기구를 항문에 집어넣을 때 괄약근 손상이 발생할 수 있고 치핵과 또 한 번에 주변 조직을 절제하기 때문에 괄약근 손상의 위험도 높습니다.
어허. 네. 네.
그래서 항문의 힘이 약해질 수가 있고요.
어허.
다섯 번째는 피부꼬리, 즉 체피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네.
이것은 치핵 절제술에서 좀 이렇게 하고 나서 너무 뜨거운 물에 좌욕을 한다든지 그렇게 꼬리 모양처럼 남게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다양한 수술 방법 가운데서도 이제 수술 후에 이러한 합병증에 대한 이야기도 남겨주셨는데, 원장님 그러면 이러한 합병증이 치핵 수술 중에 좀 흔하게 발생하는 편인가요? 어떻습니까?
그렇진 않은데요. 모든 약이나 주사 또는 수술이나 검사에도 부작용이 발생할 수는 있죠.
네.
심지어 좋은 음식에도 좋은 작용이 있고 부작용이 있는 것처럼 말씀이죠. 즉 모든 수술에는 주작용과 부작용이 있듯이 치질 수술도 마찬가지죠.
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주작용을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의사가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10여 년간 우리 연구 개발한 끝에 치핵 수술의 단점을 보완한 바나나 클립과 같은 수술 방법이 있죠.
어허. 그렇군요.
네.
수술 방법에 앞서 고무밴드 결찰술, 자동문합 시술이라고 하는 PPH, 바나나 클립 수술 이러한 종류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나나 클립 수술이 가장 어떤 합병증을 최소화하고 치핵 수술의 단점을 보완한 수술 방법인 거군요.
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그 치핵 수술의 부작용 중 하나인 만기 대량 출혈, 그리고 항문 협착을 보완하기 위해서 연구 개발해서 개발한 것이 바나나 클립입니다.
네.
그거 시리얼 봉지 같은 것을 닫을 때, 열었다가 닫을 때 이제 사용하는 클립 아시죠?
네네.
그 원리에서 착안한 클립 형태의 폴리머로 된 결찰 도구인데요. 봉지를 완전히 밀폐할 수 있게 잡아주는 단단한 클립처럼 바나나 클립은 치핵을 단단하게 결찰하기 때문에 클립이 항문에서 떨어져 나올 때 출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허.
대량 방기 출혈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것이 거의 0%라고 봅니다.
네.
또한 360도 방향이 아닌 세로 방향으로만 확실하게 결찰하기 때문에 항문이 당겨져서 좁아지는 협착도 거의 없습니다.
네.
심한 단계의 치질에서는 바나나 클립으로 안쪽을 결찰하고 바깥쪽에 남은 치질은 절제를 함께 시행하면은 꼭 필요한 부분만 떼어내고 나머지 항문 상피를 보존해서 통증이 최소화되고 회복 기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방금 소개해 주신 바나나 클립을 이용한 치핵 수술은 괄약근 손상의 위험은 전혀 없는 건가요?
전혀 없죠. 네, 전혀 없죠. 네.
그렇군요.
그 좀 심상치 않은 치핵의 경우 그 PPH라고 하는 그 수술을 받으면 변실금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까? 라는 또 질문도 주셨어요.
그 PPH가 최근에 좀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 외국에서는 거의 좀 잘 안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 제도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근데 그 PPH 수술은 하나의 절제술의 대안으로서 4도 치핵에서 심한 경우에만 쓰는 것인데 혹 뭐 가려움이나 뭐 이렇게 조금 1도, 2도의 치핵에서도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것은 그 조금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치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